그래서 작업을 언제부터 시작했나? 5월 10일 날 선거했는데 6월 2일 날부터 6월 20일 19일 동안에 이걸 작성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본회에 가져가가지고 이걸 3독회를 거쳤다고. 근데 제가 여기에 기록을 보면 그 독회 속기록이 없어요, 국회. 그 중요한 우리가 입법민주공화국을 유사일에 처음 수립하면서 그 중요한 법을 만들면서 그 중요한 법을 국회가 논의하면서 속기록을 남기지 않았다. 이건 제가 왜 안 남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아주 잘못된 건데, 그게 이제 유진호 선생님도 있고 다 있다고요. 그래서 우리는 7월 17일 공포 이제 시행을 하는데 며칠 걸렸나? 40일 걸렸습니다.
언제?
그러면 이 기간에 일본 사람처럼 뭐 조사단이 선진국에 가고, 예?
응, 응.
뭐 또 여기도 가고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단 15개 나라의 헌법을 책에다가 찍어가지고 돌려준 게 전부예요.
아니, 올라오면 현대가 된다고 했잖아.
예? 그렇게 하고 헌법을 만들었는데 아시다시피 그 이후 어떻게 됐습니까?
응. 같이 타고 같이.
9번 고쳤다고.
응, 응, 응.
그리고 지금 개헌을 하자, 뭐 뜨자, 떠들고 있잖아요. 우리는 여전히 기본이 약한데 왜 약하나? 기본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 기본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지만은 기본은 사상입니다. 우리가 이게 뭐 동물적 존재이기 때문에 밥 먹어야 살잖아요. 그러나 또 한편 우리는 정치적, 경제적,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정치밥도 먹어야 되고 경제밥도 먹어야 되고 사회밥도 먹어야 된다고요. 그게 뭐냐? 사상입니다. 그래서 이게 사상은 일반적으로 가치관을 뜻하지만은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사상은 문화와 문명을 만드는데 사상이 있어야 이론이 나오고 이론이 있어야 이게 제도가 나온다고요. 그 제도가 갖춰져야 정책을 만들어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우리의 체제 사상은 자유주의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 사상의 이 백본은 보편적 가치를 기본으로 하고 있죠. 뭐 인간의 존엄성, 자유와 평화, 정의, 뭐 안전, 번영, 이런 보편적 가치를 바탕으로 하는 자유주의 사상이 우리의 기본 사상이거든요. 이 사상에 근거해서 나온 게 우리 체제 이론인데, 이게 뭐냐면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이론이 거기서 나온 거죠. 경제적으로 자유자본주의, 사회적으로 법치주의. 이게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법치주의라고 하는 건 어디서 나왔나? 결국은 자유주의 사상에서 이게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어떻게 할 거야? 이 문제가 이제 대두되는데, 그게 제도입니다. 뭐 단원제, 국회, 국회의원 선거하고 지방자치하고 그 제도죠. 그 다음에 경제를 어떻게 할 거야? 사유재산권을 보호하고, 계약의 자유를 주고, 공항도 마음대로 하고, 응? 이게 경제적 제도로 이게 나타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정치든 경제든 제도가 있다 해서 이게 되는 건 아니에요. 이게 법적으로 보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법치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아는 거, 우리 자유주의자로서, 자유주의 사상의 바탕은 뭐고, 여기에서 근거된 게 정치, 경제, 사회적으로 이거고, 이걸 위해서는 이런